신약시대의 성도들이 지켜야 하는 명령 시리즈 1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살펴볼 명령은 저번 시간과 동일하게 로마서 12장 12절입니다. 소망 중에 기뻐하고 환난 중에 인내하며 늘 절박하게 기도하고. 저번 시간에는 환난 중에 인내하며 라는 말씀에 초점을 맞추어 살펴보았습니다. 환난은 우리에게 인내를 가르쳐줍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게 합니다. 환난도 기뻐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번 시간에 주목할 부분은 늘 절박하게 기도하라는 명령입니다. 교회의 핵심 사역을 꼽는다면 기도와 말씀 사역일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 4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와 말씀 사역에 전념하리라 하니라. 믿음 생활에서 기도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는 무엇일까요? 기도는 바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멀리 있는 사람과 휴대폰으로 대화하는 것처럼 하나님과는 기도로 대화합니다. 다음으로 누구에게 기도할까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을 보겠습니다. 하늘에 증언하는 세 분이 계시니 곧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님이시라. 또 이 세 분은 하나이시니라. 아버지, 말씀, 성령님 이 세 분이 한 하나님을 이루고 있습니다. 말씀이라고 불리는 분은 아들이라고도 불리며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세 신격 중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식으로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예수님께서 어떤 식으로 기도해야 할지 알려주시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우리는 성령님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되 모든 성도를 위해 모든 인내와 간구로 그 일에 깨어있고. 유다서 1장 20절도 보겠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너희 자신을 세우며 성령님 안에서 기도하고. 그럼 성령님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령님 안에서 기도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주님의 말씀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며 육은 아무것도 유익하게 하지 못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들은 곧 영이요 생명이니라. 주님의 말씀이 곧 영이요 생명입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서 기도한다면 성령님 안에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도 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원하는 바를 구하라. 그러면 그것이 너희에게 이루어지리라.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간직하고 그 말씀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주님께 올바른 기도를 할 수 있고 그것이 곧 성령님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까요? 우리가 기도할 때 보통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고 마칩니다. 이런 표현을 막연하게 사용하기보다는 성경적 근거를 확고히 하는 것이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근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그것을 행하리니 이것은 아버지께서 아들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그것을 행하리라. 요한복음 16장 23절 24절도 보겠습니다. 그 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구하지 아니하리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면 그분께서 그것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받으리니 이로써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직접 자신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골로새서 3장 17절입니다. 또 너희가 말이나 행위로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며 그분을 힘입어 하나님 곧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라. 에베소서 5장 20절도 보겠습니다. 모든 일로 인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곧 아버지께 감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받아주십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예수님의 지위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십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성령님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어떤 내용을 기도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샘플 기도로 알려주신 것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10절, 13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식으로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아버지의 왕국이 임하옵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왕국과 권능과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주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11절 13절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날 우리에게 우리의 일용할 빵을 주옵시고 우리를 인도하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우리를 건지시옵소서. 우리는 기도로 주님께 필요한 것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태복음 6장 12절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들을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의 빚을 용서하옵시며, 우리는 기도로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우리의 기도에는 주님에 대한 찬양, 필요한 것들에 대한 요청, 죄에 대한 자백 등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주님의 말씀에 부합해야 하겠습니다. 기도에 들어가는 찬양, 요청, 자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주님을 찬양하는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9장 14절 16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 읽고는 주의 집에 올라가 그것을 주 앞에 펴놓고 주 앞에서 기도하여 이르되, 오 그룹들 사이에 거하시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 곧 주만 홀로 땅의 모든 왕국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하늘과 땅을 만드셨나이다. 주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주여 눈을 여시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의 말들을 들으시옵소서. 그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려고 그를 보내었나이다. 히스기야는 기도할 때 영광스러운 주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주님께 부탁드리고 싶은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32장 16절 19절도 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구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주께 기도하여 말하되, 아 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주의 크신 권능과 뻗은 팔로 하늘과 땅을 만드셨사오니 주께 너무 어려운 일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인자하심을 수천의 사람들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불법을 그들 뒤에 오는 그들의 자손들의 품에 갚으시오니 위대하시니 능하신 하나님 만군의 주가 그분의 이름이로소이다. 주께서는 계략이 크시며 일에 능하시나니 주의 눈은 각 사람에게 그의 길들과 그의 행위들의 열매에 따라 주시기 위하여 사람들의 아들들의 모든 길 위에 열려 있나이다. 예레미야는 창조자 주님의 놀라운 권능과 공의에 대해 기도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4장 2절에서는 항상 기도하고 기도 중에 감사를 드리며 깨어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는 우리가 요청할 것들을 감사와 더불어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주님에 대한 감사 찬양이 넘치길 소망합니다. 이번에는 기도에 들어가는 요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명령하신 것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권면하노니 무엇보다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중보와 감사를 드리되 왕들과 권위를 가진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것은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따르며 정직한 가운데 조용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고자 함이라. 우리는 모든 사람을 위해 중보기도를 해야 합니다. 또한 왕들과 권위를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도 중보기도를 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주님의 말씀 사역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 2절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우리를 위해 기도하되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서와 같이 자유로운 행로를 가져 영광스럽게 되고 또 우리가 부당하고 사악한 자들에게 건져지도록 기도하라. 모든 사람이 믿음을 갖고 있지는 아니하니라. 골로새서 4장 3절도 보겠습니다. 아울러 또한 우리를 위해 기도하되 하나님께서 말할 수 있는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신비를 말하게 하실 것을 구하라. 내가 또한 그것을 위해 결박당하였나니. 또 우리는 병든 성도들을 위해 중보기도를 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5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너희 가운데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부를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그에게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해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그가 죄들을 범하였을지라도 그것을 용서받으리라. 너희 잘못들을 서로 고백하고 너희가 병고침을 받도록 서로를 위해 기도하라. 의로운 자의 효력 있고 뜨거운 기도는 많은 유익이 있느니라. 이러한 기도 제목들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으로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그 외에 우리 삶의 사소한 것까지도 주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도에 들어가는 자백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유명한 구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들을 자백하면 그분께서는 신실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들을 용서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우리는 주님께 나아갈 때 기도로 우리 죄 문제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하여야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십니다. 이사야서 1장 15절입니다. 너희가 너희 손을 앞으로 펼칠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 숨기겠으며 참으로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너희 손에는 피가 가득하니라. 이렇게 어떤 내용을 기도해야 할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기도로 감사 찬양, 또 필요한 것들에 대한 요청, 죄의 자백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할까요? 성경에서 참고할 만한 구절들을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5절에 보면 서서 기도하는 것이 나옵니다. 디모데전서 2장 8절에 보면 손을 들어 기도하는 것이 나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에 보면 다니엘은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얼굴을 대고 엎드려 기도하신 것이 나옵니다. 이렇게 여건이 될 때에는 자신이 하늘에 계신 주님 왕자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엎드려 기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누워서 기도하는 것은 어떨까요? 성경에 명확히 표현된 구절은 없고 참고할 만한 구절은 시편 63편 6절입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고 또 밤에 경점들을 보내면서 주를 묵상할 때에 그리하리이다.
누워서 기도하는 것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은 기도를 잠들기 전에만 해서 항상 누워서 한다면 합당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때에도 합당한 자세로 기도를 하다가 잠드는 순간까지도 주님을 생각하고 싶어서 누운 자세로 주님께 기도하는 것은 주님께서 기쁘게 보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부분은 개인마다 생각하는 것이 다를 것이라고 생각되며 각자의 양심에 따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몸이 불편하여서 누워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분들은 물론 예외입니다. 이번에는 기도할 때 물리적인 자세가 아니라 마음의 자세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사람들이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보여주시려고 그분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도 존중하지 아니하는 한 재판관이 있었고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었는데 그녀가 그에게 가서 이르기를 내 대적에게 내 원수를 갚아주소서 하되, 그가 한동안 들어주지 아니하였으나 나중에 속으로 이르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도 존중하지 아니하지만 이 과부가 나를 괴롭게 함으로 내가 그녀의 원수를 갚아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녀가 항상 와서 나를 지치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리는 기도할 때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을 보겠습니다. 또 그분께서 자기가 의롭다고 스스로 믿고 다른 사람들이 멸시하는 어떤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는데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다른 하나는 세리더라. 바리새인은 서서 자기 홀로 이렇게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내가 다른 사람들 곧 착취하는 자들과 불의한 자들과 간음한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더욱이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고 내 모든 소유의 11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죄인인 내게 긍휼을 베푸소서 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이 사람이 의롭게 되어 자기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자기를 높이는 자는 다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우리는 기도할 때 이와 같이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어디서 기도해야 할까요? 디모데전서 2장 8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모든 곳에서 남자들이 진노하거나 의심하지 않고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우리는 어느 곳에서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남에게 보이기 위한 목적으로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마태복음 6장 5절입니다. 또 너는 기도할 때에 위선자들과 같이 되지 말라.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거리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들의 보상을 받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6절도 보겠습니다. 오직 너는 기도할 때에 너희 골방으로 들어가 너희 문을 닫고 은밀한 가운데 계시는 너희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리하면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드러나게 갚아주시리라. 우리는 모든 곳에서 기도하되 특별히 주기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을 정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언제 기도해야 할까요? 에베소서 6장 18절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되 모든 성도들을 위해 모든 인내와 간구로 그 일에 깨어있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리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을 보겠습니다. 새벽에 아직 날이 밝기 훨씬 전에 그분께서 일어나 나가서 외진 곳으로 떠나 거기서 기도하시더라. 또 누가복음 6장 12절입니다. 그 무렵에 그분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들어가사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새벽 일찍 기도하시기도 하시고 밤새도록 기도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을 보겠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 조서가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 자기 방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자기 하나님 앞에서 감사를 드리더라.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은 특정한 장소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편 55편 17절입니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기도하고 크게 부르짖으리니 그분께서 내 음성을 들으시리로다. 시편 기자는 저녁, 아침, 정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였습니다. 사도행전 3장 1절입니다. 이제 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성전으로 올라갈 때에 베드로와 요한은 정해진 기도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를 하되 특정한 시간을 따로 구별하여 기도 시간을 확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식전 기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기 전에 감사 기도를 하는데요. 성경적 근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19절입니다. 또 그분께서 빵을 집으사 감사를 드리시고 그것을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준 내 몸이라. 나를 기억하여 이것을 행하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음식을 드시기 전에 감사를 드리셨습니다. 사도행전 27장 35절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그가 빵을 취하여 그들 모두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것을 떼어 먹기 시작하매 사도 바울도 음식을 먹기 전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은 선하고 감사함으로 받으면 거부할 것이 하나도 없나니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히 구별되었느니라. 모든 음식은 감사함으로 받고 기도로 거룩하게 구별됩니다. 공부한 내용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성령님 안에서 기도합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또 어떤 내용들을 기도해야 되는지 살펴보았는데요. 주님에 대한 찬양, 필요한 것들에 대한 요청, 또 죄에 대한 자백 등을 합니다. 또 우리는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될지 살펴보았습니다. 서서 기도하거나 손을 들어 기도하거나 무릎을 꿇고 하거나 얼굴을 대고 엎드려서 하는 등 다양한 자세로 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 마음의 자세는 낙심하지 않고 꾸준히 겸손한 자세로 기도해야 합니다. 또 어디서 기도해야 될까요? 우리는 모든 곳에서 기도하되 특별히 주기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 언제 기도해야 할까요? 우리는 항상 기도하되 특정한 시간을 따로 구별하여 기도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식전 기도는 모든 음식을 감사함으로 받고 기도로 거룩하게 구별됩니다. 오전 성경 공부는 이것으로 마치고 각자 기도하시면서 예배 준비하시도록 하겠습니다.